제가 생각했을 때 돈을 잘 벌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은 저는 능력치보다는 기술보다는 그릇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.
음,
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잘 안 되는 사람, 그러니까 직장인이어도 되고요. 자영업자도 있고요. 영업인도 모두가 마찬가지예요. 안 되는 이유를 찾기 시작하는 사람들은 그냥 뭔가 상황에 놓였을 때 안 되는 이유를 찾아내요. 어떻게든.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제가 저렇다는데 안 되고 이렇게 되면 절대 해결할 수가 없어요.
네,
그러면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? 부정적인 에너지가 고스란히 전달됩니다.
음,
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 뭔가 생겼을 때 이미 지나가서 돌이킬 수 없는 문제라면 어떻게든 이걸 메꿀 수 있는지, 어떤 해결을 좀 더 내세울 수 있는지, 이왕이면 이유보다는 방법을 찾아야 문제는 해결될 거고, 만약에 똑같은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고통이나 혹은 애로사항들이 생겨도 그 감정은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, 음,
결국에 방법을 찾는 사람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라는 거죠.
음,
그 문제를 해결했을 때 성취감은 제가 생각했을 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, 그렇게 어려움을 겪어보고 문제를 해결해본 사람들은 다음 고난이 오더라도 또 문제를 해결하는 그 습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.
네,
그게 몸에 배기 때문에.
그쵸.